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이 하루가 성령 충만하시고요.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께는 영광. 오늘도 우리 모두가 어, 있는 그 자리에서 행복하고 또 영적 전쟁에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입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소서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자, 오늘 하루도 기대가 됩니다. 아, 이번에 미얀마 와서 사역을 하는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 눈으로 보는 것이 감사하고요. 또 우리가 또 사역하는 현장이 감사하고요. 만나는 모든 만남들이 감사. 정말 하나에서 일까지가 감사로 충만했습니다. 우리 그동안 김종곤 선교사님, 최진자 선교사님이 삼십 년 동안 미얀마 땅에 들어오셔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신 이제 그 열매들이 이제 일어나고 열매들이 일어났고 또 일어나고 있고요. 아, 정말 전국 각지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또 이 복음 전도 선교를 위해서 주님 오신 날까지 귀하게 쓰임받게 될 교회들이 정말 여러분 이렇게 많이 세워져 있고 또 이렇게 귀한 주의 종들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 열매를 눈으로 보게 되니까 아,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룩한 열매를 많이 결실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네. 이렇게 정말 눈으로 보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요 통하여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이번에 이제 목사 안수 받으신 분들 이제 교회를 저희가 이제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두 분 교회를 방문을 했는데 아, 이 젊은이들이 얼마나 목회를 잘하고 있는지 몰라요. 이 목사님들이 교회도 잘 건축을 하셨고 또 성도들도 어, 이렇게 불신자를 전도해서 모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일어난 사람들이 많아요. 한 교회는 갔더니 어, 성도들이 한 팔십 명 정도 모이는데 청년들만 한 사십 명 넘게 모인대요. 아, 얼마나 소망이 여러분 충만합니까? 그래서 다음에 오면 이 교회에 청년들 대상으로 한번 메시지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도 어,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김종곤 최진자 목사님을 뵈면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여러분 정말 생명 걸고 달려오신 분들이거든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한국에 계실 때도 굉장한 위치에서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에 국제학교를 하셨다 그러면은 이 교육 분야에 얼마나 관심이 많고 앞서가는 분인가를 아시겠죠. 근데 이제 국제학교를 하시다 고등학교를 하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서 이렇게 미얀마로 오시고 삼십 년 동안 미얀마를 위해서 미얀마 선교에 헌신하시는데요. 우리 김종곤 목사님은 완전히 비저너리세요. 비전을 갖고요. 이 비전을 나누어 주시는 분이고 정말 비전의 사람으로요. 지금 여기 센터에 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벌써 고등학교까지 이미 다 건축이 되어 있고 국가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절차를 밟고 계시거든요. 어마어마합니다. 예, 아마 이 동남아에서는 아마 최고로, 어, 지금 다양하게 목회자 연장 교육을 비롯해서 이제 더블유알티씨도 하시면서 이렇게 고아원 사역이라든지 기술학교라든지 다양한 각 영역들마다 모든 사역의 핵심에는 사람이다. 중심에는 사람이다. 지상명령의 핵심 동사는 사람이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어 가지고 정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헌신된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키는 일에 올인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최진자 목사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재정 공급책이십니다. 한국에 오시면은 재정을 또 준비하셔서 들어오셔가지고 고아들을 먹이시고 또 이 모든 센터를 운영하시면서 또 주님의 일들을 진행하고 계시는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저는 이번에 고등학교가 설립된 것을 보고 고등학교가 설립됐는데 큰 체육관이 아마 한 오백 평 정도 체육관이 세워져 있고요. 또 우리 학교 이제 그 교실 동이 아마 한 이백 미터 정도 될까요? 이 길이가 운동장도 한 오천 평 정도 될라나요? 아주 그냥 너무너무 잘 지어지는 이 학교가 바로 우리 센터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 우리 목사님 visionary 좀 행동하시는 분, 마음에 주, 주님이 꿈을 주시는 그대로, 어, 비전을 주시는 그대로 여러분 믿음으로 도전하시고 또 도전하시고 도전하시면서 행동하시는 분. 우리 최진자 목사님은 또 이렇게 옆에서 조용하게 섬기시면서 고아들을 돌보시고 또 이렇게 재정을 책임지시고 공급하시는 일을 하시는데 지금까지 아마 뭐 고백하실 겁니다. 공급이 모자라서 주님의 일 못하신 적은 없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야말로 성부를 붙이셔가지고 성빈들을 여러분 섬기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아마 그 한국에 집도 몇 채가 있으셨는데 자기 사유의 재산을 다 드렸습니다. 다 헌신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이곳에 어마어마한 이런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진행되고 있음을 보면서 참 앞만 보고 달려오신 우리 선교사님, 우리 아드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우리 아버님, 어머님 존경스럽다고. 어떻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일을 해오시는지 그런 많은 어려운 우여곡절을 다 통과하시면서 이렇게 이제는 많은 열매들이 일어나고 있는 걸 볼 때에 너무너무 존경스럽다. 이런 고백을 우리 김현준 목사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천팔백십삼 년도가 될 거예요. 미국의 최초의 선교사님이 인도로 파송을 받아갔습니다. 그 인도에서 좀 어려운 일이 있어가지고 다시 미얀마로 넘어가는 이분이 미국의 최초의 선교사 아도니람 저드슨이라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바로 우리 미얀마 선교의 최초의, 그 누구도 한 사람도 선교사가 없던 그때에 미얀마에 최초로 들어오신 침례교 선교사님이신데, 어, 이곳에 오셔가지고 카렌족을 대상으로 선교를 먼저 이렇게 펼치셨거든요. 그래서 미국하고 영국하고의 그런 정치적인 갈등 때문에 감옥도 일 년 육 개월 다녀오시고요. 그러면서, 어, 참 이 마태복음부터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을 해서 이 미얀마를 위하여 헌신하신 귀한 그, 어, 아도니람 저드슨, 지금 여기 아도니람 저드슨, 어, 선교사님 세우신 교회도, 어, 있는데, 아, 정말 한 분의 헌신이 오늘날 이 미얀마의 거룩한 선교의 불씨가 되었다면, 우리 김종건 선교사님 또 최진자 선교사님 이 두 분을 통해 가지고요, 또 앞으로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이 한 가정을 통하여 지금 이제 일 대, 이 대, 삼 대가 들어와 계세요. 할아버지, 우리 또 아드님 부부 선교사로 임명받고 들어와 계시고, 손자, 손녀도 앞으로 선교사가 되겠다라고 한대요. 그래서 참 이렇게 삼 대가 지금 들어와서, 어, 미얀마를 위하여 이렇게, 이렇게 습도가 높고 무더운 일기 가운데 정말 생명 걸고 헌신하시는 이분들을 볼 때 도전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김종건 선교사님과 최진자 목사님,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해주시고요. 저희가 이 사역하는 도중에 최진자 목사님이 양성 반응이 나오셔가지고 어제, 에, 그저께 이틀 동안에는 지금 격리되어 계시거든요. 저희들이 함께 게, 계신 동안에도 밀착 동행을 하시면서 목사님 손을 잡고 이렇게 부축을 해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몸에 많이 열이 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으로 혹시 코로나가 아닐까라고 했는데 양성으로 확인이 되셔가지고 지금 치료를 받으시는 과정에 계십니다. 여러분 특별히 건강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 김종건 목사님도 여러분 아시죠? 건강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는 복음 사역이 정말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아버지 나라의 일이 정말 성령 안에서 잘 진행이 되어 하나님이 뜻하시고 의도하시는 그 아버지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정말 우리 선교사님의 모든 사역이 아름답고 귀하게 우리 하나님께 기쁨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김현준 선교사님, 맹선정 선교사님, 우리 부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손자, 손녀, 우리 또 예광이, 예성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미얀마 선교 기도의 동역자로 함께해 주신 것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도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정말 주님이 원하는 자들을 세우셔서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셔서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는데요. 우리 주님이 원하셔서 미얀마 땅에 오셔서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계신 우리 김종곤 최진자 목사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함께 김현준 맹선영 선교사님 우리 모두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나의 살아계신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자매인들만 고백하십시다. 주님, 주님.
형제님들 겸손하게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다같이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나의 살아계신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아멘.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나의 살아계신 다시 한번 전심으로 고백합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할렐루야.